요분들 새장가 가시는 분들도 있을까요?
새장가도 가고 새 시집도 가고 <laughs> 올해는 눌랄라 찾을 일이 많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님도 보고 뽕도 따고 또 땅도 사고 올해는 재물도 얻고 만사가 되길 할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천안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천왕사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댓글 점사를 제가 이제 이렇게 봐드릴 건데요. 많으신 분들 동참하셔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댓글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병오년에 입춘날이 해운년이 바뀐다고 봅니다. 우리가 설날에 떡국을 먹으면 해운년이 바뀐다고 그러는데요. 사실은 우리가 입춘을 보고선 해운년을 바뀐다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가 입춘날 지나서 1년 삼재풀이를 할 것이고요. 또 1년 홍수, 액매기를 합니다. 그래서 삼재는 우리가 이제 작년에 삼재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삼재가 묶는 삼재. 자, 묶는 삼재는 돼지띠, 토끼띠, 자, 양띠, 이렇게가 삼재가 묶습니다. 그래서 삼재풀이 하는 끝에 저희가 또 1년 액매기를 합니다. 자, 집안에 조금 우환이 있어서 몸이 좀 불편하신 분, 또 아니면 학업에 취업을 할 수 있는 분, 그리고 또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이사를 하고 뭐 일이 안 풀린다 이러신 분들은 1년 도액매기 액풀이를 합니다. 그래서 사업을 크게 하시고 뭐 우리가 그동안에 뭐가 답답하다 이러신 분들은 1년 홍수매기를 해도 좋습니다. 그러신 분들은 접수를 하시면 제가 이렇게 접수를 받아서 그날 날짜를 잡아서 이렇게 행사를 할 것입니다. 네.
근데 이번 시간에는 말띠, 말띠해의 말띠들의 운세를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네. 자, 말띠 해의 말띠 여러분들, 그동안에 일이 없어서 집안에서 좀 방콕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죠.
그렇죠.
자, 근데 말띠 여러분들은 무조건 올해는 대문 깃장을 활짝 열고 바깥에 가서 무슨 일을 하든 내가 일을 좀 해서 뭔가 뜻을 좀 이루라는 해운년이 말띠 여러분들 해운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경오년이죠. 경오생들.
네.
경오생들이 지금 37이죠.
네네.
올해. 그래서 운이 경오생들이 좋다면 굉장히 좋고 아니면 좀 힘겹게 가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제가 이제 이 얘기를 왜 했냐면 우리가 말띠 해운년 병오년이에요. 대한민국의 말띠 해운년에는 물의 기운이 굉장히 많습니다. 물의 기운이. 그래서 우리 경오생들이 뭔가 돌다리를 좀 잘 좀 두들기고 이 문을 열고 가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왜 좀 걱정이 되는 것 같으면 저도 이제 아들이 둘이에요. 그래서 사업을 자영업을 하다가 좀 이렇게 접고 또 새로운 일을 하고 그러는 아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한창 그럴 나이가 지금 경오생들 지금 뭐 초년에 그런 운이 왔잖아요. 그래서 지금의 첫 문을 잘 열고 우리가 첫 발을 잘 디뎌야만이 우리가 살아가면서 큰 애로점이 없어요. 그러니까 올해는 동서남북을 방향을 봤을 때 내가 뭐 예를 들어 취직 자리가 있다. 아니면 뭐 새로운 뭐 자영업을 할 것이다. 뭐 이렇게 할 때는 그런 거를 좀 방향을 잘 보고 움직였으면 좋겠다 그럽니다. 예.
이 37세에 꼭 하고 넘어가야 되는 행사가 있잖아요.
그게 성주운이에요. 초년의 성주운. 성주운이라는 거는 자, 우리가 이제 성주운이 들어오면은 사람 문서 운도 있을 것이고 직장 문서 운도 있을 것이고요. 배우자 문서 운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문서를 내가 잡든 조금 이제 37이면 내가 자리를 잡는 해운년이 이제 올해 이제 병오년이 이제 이게 왔어, 때가. 그러니까 올해부터 내가 뭔가 좀 뜻을 이루려면 성주를 좀 안정을 시키고 성주를 받아서 내 자리를 탄탄하게 다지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올해 제가 이제 영동달에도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용궁제를 지낸다 이런 것도 그런 거에 한 폭에 들어가니까 그런 것도 아마 의논하시고 뭐 문의하시면 제가 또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문서운이 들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제 뭐 좀 과감하게 대출을 받아서라도 내 집 장만 준비 요거 괜찮을까요?
네. 괜찮은데 이제 상반기 때는 안 돼요. 경오생도 특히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장사를 할 것이다. 그동안 직장 그만두고 아 그래 이건 양이 안 차 해서 뭐 내가 사업을 할 거야. 요거는 하반기를 좀 가셔야 우리 경오생들이 뭔가 좀 뜻이 좀 펼쳐질 겁니다. 그래서 지금에는 뭔가를 대담하게 콱 이렇게 일저지르긴 조금 좀 불안한 좀 그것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옛말에 뭐가 돌봐주고 뭐가 받쳐줘야만이 내가 하는 것도 잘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성주 운이 이렇게 왔을 때는 성주가 나를 지켜줄 수 있게끔 나를 튼튼하게 만들고 다지고 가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에요. 네.
자, 다음은 78년생 49세 무오생입니다.
네, 무오생들.
네. 사실 아홉수라 좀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
그렇죠. 근데 아홉수라고 해서 다 나쁘진 않아요. 왜냐면 아홉수들이 보면 갑오성주라 그래요. 우리가 일곱에는 일곱의 대성주라 그러지만 아홉수는 갑오성주라 그럽니다. 그래서 아홉수의 고리만 잘 풀어놓으면 우리 아홉수라고 그래서 뭐 크게 문제가 되진 않아요. 그리고 또 말띠 해운년을 또 딱 맞이했으니까 우리
무오생.
무오생들 아마 올해 열심히 달리다 보면 그 성과가 많이 좀 이루기 될 것 같아요. 피디님도 아홉수지?
네, 제가 무오생이라서요.
네.
네.
올해 무오생들 괜찮아. 괜찮고 뜻을 펼칠 수 있어. 그리고 아마 올해는 내가 조그맣게 뭔가에 공을 들여서 뭐를 한다면 내가 큰 덕을 볼 수 있는 해운년이 병오년이야. 어? 그러니까 올부터 내 자리에 탄탄하게 다지고 열심히 말고비 땡기세요. 달릴 수 있습니다. 네.
달리겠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달리시다 보면 성과가 좋을 겁니다. 아마 올해는 이름이 많이 날 겁니다. 네.
아,
네, 혼자 먹지 마세요.
아유, 그럼요, 그럼요.
네. <laughs>
자, 다음은 66년생, 61세 병오생인데요.
네, 올해 병오생들이 한갑성주가 왔습니다. 자, 한갑의 성주가 왔을 때 우리가 옛날에 명일 짧을 때는 항상 한갑을 해 먹었잖아요.
네.
근데 지금은 100세 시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한갑의 시대가 한 바퀴 이제 돌아서 다시 이제 태어났다고 보면 됩니다. 그 정도로 이제 한갑의 성주가 왔으니까 한갑 성주가 왔을 때는 우리가 잘 맞이해야 돼. 그래서 밥을 해 먹을 수 있냐, 아니면 어디 여행을 갈 수 있냐, 뭐 제일 먼저 그걸 먼저 물어보더라고. 근데 올해 병오생들은 밥 해잡수도 되고 여행 가셔도 되고 올해는 집을 사도 되고 땅을 사도 되고 올해는 뭔가 내가 크게 이루고 그래도 좋습니다. 한갑성주 들어오신 분들은 오늘 내가 오반기 한번 잡아봐 줄게. 그래서 우리 한갑성주 들어오신 올해 병오생들, 올해 병오년이에요. 그래서 올해 뭔가 내가 뜻을 크게 이루어서 쉽게 말하면은 그동안에 침체됐던 거. 왜냐면 병오생들도 알게 모르게 이렇게 팔자 때문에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결혼도 두 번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고 외롭게 혼자 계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한갑성주를 잘 맞이해서 마음의 뜻을 잘 갖추라 그랬습니다. 자, 우리 병오생 여러분들, 제가 이제 오반기로 오늘 하나 딱 잡아봤는데 아마 뭐가 돌봐도 돌봐준다 그랬죠. 그게 바로 올해는 병오생들이 아마 조상에서 많이 기운을 북돋아 주어서 아마 조상돈을 좀 많이 벌으실 겁니다. 조상돈을 주시는 돈은요, 옛날부터 그 돈이 효자가 된대요. 근데 우리가 이제 돈을 잘못 벌으면 이제 그게 악이 되고 이제 흩어지는 수가 생기는데, 우리 병오생들은 올해 한갑성주 잘해서 드시고 올해 금전도 소원 열고 인간도 소원 열고 자손의 소원도 열고 올해는 새로운 문서도 한번 잡아봐서 많은 거 한번 펼쳐보세요. 그러면 뜻을 이룰 겁니다. 네.
요분들 새장가 가시는 분들도 있을까요?
새 장가도 가고 새 시집도 가고 <laughs> 올해는 눌랄라 찾을 일이 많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님도 보고 뽕도 따고 또 땅도 사고 올해는 재물도 얻고 만사가 되기랄 겁니다. 병오생들. 네.
2월 달에 영동달이죠. 저희가 이제 영동달에는 항상 이제 하늘, 땅, 기운을 많이 얻어서 동해 바다나 우리가 바다에 가서 용황제를 지냅니다. 그래서 영동달에는 하늘에서 이제 재물도 주고 재수도 주고 또 그동안 이제 힘들었던 분들 뭐 길문도 열어주고 그런 행사거든요. 그래서 양력으로는 3월 29일이에요. 일요일 날. 음력에는 2월 열하루 날, 11일 날. 요 날 날을 잡아놨어요. 그래서 그때도 같이 이제 참석해서 저 하실 분들은 또 접수 전화하시면 제가 또 친절하게 또 이렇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73세 갑오생 분들입니다.
네, 우리 갑오생 여러분들도 병오년에는 괜찮아요. 병오년에는 우리 이제 말년운을 이제 바라보면 됩니다. 말년운이라는 건 지금부터 이제 100세까지 70이 넘어가면 우리가 이제 한 30년 운을 봅니다. 그래서 말년 운을 지금부터 이제 발돋움을 해서 갑오생 우리 여러분들도 말해를 이렇게 맞이해서 내 해운년이 왔으니까 자, 그동안에 땅 갖고 뭐 정리를 못 하신 거 부동산 정리하셔도 좋습니다. 올해는 그것도 뜻을 이룰 거고 또 우리가 의외로 또 갑오생 우리 여러분들이 부동산 쪽이나 아니면 나라 쪽이나 뭐 이렇게 큰 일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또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의 올해는 이제 뜻을 이뤄서 만인간에 이제 이름도 좀 나고 만인간 천인간에 좀 나한테 신임을 받을 수 있고 자손이든 뭐든 이렇게 해서 내가 아마 큰 뜻을 이룰 수 있는 게 병오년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선생님, 이제 문서 정리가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아무리 해도 문서가 안 팔려.
네. 안 팔리면 저한테 물어보면 팔려.
건물이 안 팔려.
그러니까 나한테 물어봐. 그러면 아마 이게 부동산이 지금 우리가 지금 다 지금 묶여 있잖아요.
네네.
사실은. 뭐 대출도 안 돼. 뭐 집을 살라도 이게 또 어려워. 내 돈이 좀 어느 정도 갖고 있어야지 지금 집을 사도 땅을 살 수가 있잖아요. 근데 아마 올해 우리 갑오생들은 땅 파는 거, 또 사는 거, 요런 게 또 의외로 나간 거 금정 이런 거 갖고 정리해서 아마 사고 파는 건 아마 의외로 쉽게 잘 될 겁니다. 예, 그래서 아마 땅 팔 때 정 안 팔린다 그러면 천왕사 저 박보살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그러면 제가 아주 속 시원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혹시 그 빌려준 돈도 다시 찾아드는 운이 있나요?
네. 올해 아마 음력 한 3월달, 그럼 한 4월, 5월달 상반기 때 나간 금전도 들어오는 형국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도 금전 정리가 되는 해운년이 병오년입니다. 네.
네. 선생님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네, 요분들에게 올해 조심해야 될 거 딱 하나만 정리해주세요.
네. 올해 그래도 이제 말해 말띠 여러분들 뭔가 한 가지 소원들은 다 한 가지씩 뜻을 이룰 겁니다. 그래도 가장 조심하는 거는 이제 사람, 이제 귀를 많이 기울이지 마시고, 아 정말 이게 100%일 것 같다 해도 그래도 한 번쯤은 아 이게 갈 것인가 말 것인가 잡을 건가 말 건가 요거는 한 번쯤은 물음맞이 한번 여쭤보시면 아마 하시는 일에 큰 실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만 조심하면은 올해 병오년은 아마 말해 말띠 여러분들 해운년이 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